안녕하세요, 디씨바이크입니다. 이 모델은 웨스트바이킹의 어, 완전방수 형태의 안장 가방입니다. 용량은 이 점 삼 리터의 안장 가방에서는 가장 대용량에 속하는 안장 가방입니다. 어, 여행용으로 나온 가방들은 너무 부피가 커서 평소 때 사용하기가 좀 불편한 점이 있는데요. 이 모델은 그 안장 가방으로 가장 효율성이 큰 안장 가방입니다. 어, 최초에 이렇게 스트랩으로, 이런 구조로 스트랩으로 자전거에 레일이 있으면 레일 사이에 제품을 끼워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하게 됩니다. 어, 주입구 자체도 방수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벨트를 말아서 말아서 이렇게 잠금 형태로 예, 가방을 잠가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전면부도 안장봉에다 고정을 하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이 이런 구조로 사용할 수 있고요. 지금 내부에 아무 내용물이 없는 상태이긴 하지만 지금은 이제 처음 새 모델이라서 이렇게 약간 좀 구겨져 있긴 하지만 안에 내용물을 넣으면은 모양새도 자리가 잡으면은 괜찮고요. 여기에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틀이 있어서 예, 모양 형태가 이렇게 완전히 찌그러지거나 예, 변환되지 않도록 이렇게 안쪽에 내부 틀이, 플라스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입구 쪽을 보면 이게 실제 자전거에서 제일 많이 쓰는 어 이제 오부바지, 예, 실제 오부바지고요. 오부바지를 한번 넣어보면 예, 오부바지를 놓고서도 굉장히 이제 용량이, 예, 굉장히 용량이 크죠. 이만큼밖에 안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상하의를 웬만한 상하의 정도는 자전거 의류로는 상하의를 넣을 정도의 크기고요. 뭐 웬만한 소지품들도 여행에 사용할 때도 뭐 가능할 정도로 용량이 굉장히 크고, 항상 이제 말아서 안장 크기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조절도 위쪽으로 접어도 되지만 밑에 접어서 이렇게 소형화 시켜서 소형화 시켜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어, 제품 자체 안장에 거치하시고요. 이 부분은 고리가 있는, 고리가 있는 이제 후미등들은 이제 안장 가방을 거치하면은 후미등과 겹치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고리가 있는 후미등들은 여기에 고리에 후미등을 걸어서 예, 후방 안전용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검정, 건체 검정과 옐로우 색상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요 가방 실제 무게는 약 백오십일 그램, 네, 실측 무게가 백오십일 그램이고요. 이렇게 총 길이는 뭐 삼십, 한 삼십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데요. 이게 실제 사용은 이렇게 말아서 사용하기 때문에 한 요만큼이라고 보셔야겠죠. 약 한 이십이 센티미터가량, 내부가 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의 제품들로 사용할 수 있고, 이제 폭은 약 좌우 폭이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제품을 내부에 싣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측면부에는 틀이 없기 때문에 약간 뭐 이렇게 변형을 하면서 두껍게, 예, 사용을 해서 내부에 많은 제품들을 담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방수 재질 모델이기 때문에 예, 뭐 우천시나 뭐 외부에 놔두셔도 뭐 내용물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어, 추천드릴 수 있는 안장 가방입니다. 감사합니다.